자, 현재 레이블에이아이 같은 경우는요, 이번에 새벽에 역대급 상장 폐지빔을 보여줄 겁니다. 지금 일 차로 쏘고 있는 거고요. 우리가 일단 거래량을 한번 보시면 레이블에이아이 코인이 하락하고 나서부터 세력들이 폭풍 매집 들어간 거 보이실 겁니다. 지금 보시면 거래량 터진 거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정말 의도적인 매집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이미 얘는 상장 폐지 당하기 전에 상장 폐지 공지 뜨기 일주일 전에 미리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우리가 다같이 조심해서 투자하고 지금 매도 한 다음에 저점에서 다시 잡으셔도 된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 그 후로 상장 폐지 공지가 올라온 겁니다. 저는 다른 유튜브랑은 아예 다르게 제가 알고 있는 내용 투명하게 공유드리고 있고, 이거는 지금 십일월 십칠일부로 거래 지원 종료, 아예 상폐를 시켜버리는 거죠. 정말 홀더분들 입장에서는 청천벽력 같은 소식인데 이 와중에도 분명히 살 길은 있습니다. 세력들도 위험하기 때문에 더 이상 바닥권까지는 가지 않을 거고요. 반등을 이제 시킬 타이밍이 왔다는 겁니다. 우리가 대응만 분명히 잘하면 내가 레이블에이아이 코인으로 본 손실 다 복구를 할 수 있는 겁니다. 지금 구간은 일 차로 상폐빔 쏘는 구간 단계까지 온 상태인데 이 구간에서부터 어디까지 상폐빔 나오는지 목표가는 얼마나 가는지 제가 알려드릴 거거든요. 지금 같은 상황에서 레이블에이아이 코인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일수록 이번 기회가 마지막 반등일 거라고 말씀드리고 빠른 탈출을 기회로 삼으셔야 합니다. 세력들도 시간은 오래 끌지 않을 거라 날짜 받아보시는 게 정말 중요하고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하셔야 하는 건 마지막으로서는 추가 상폐빔 날짜 받아놓고 그때 맞춰서 딱 물량 던지고 나오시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공유 드릴 텐데 이거 여러분들한테 돈 받고 파는 게 아니라 일단 급하신 분들 위해서 구해드리려고 하는 거라 당연히 그냥 알려드리는 거지만 많은 분들 알려드릴 수는 없어서 선착순으로 백 분 딱 받겠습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 혹은 댓글 창에 보시면 제가 연락처를 까기는 좀 그래서 구글 폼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신 다음에 레이 딱 두 글자만 눌러주신 다음 아래에 연락 받으실 전화번호 한번 눌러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세력 급등 나오는 시간대랑 가격 목표가 대체 얼마까지 올리고 빼는 건지 이 모든 방법들 제가 다 알려드릴 겁니다. 위 구글 폼 신청하시면 제가 정말 빠르게 세력 급등 일정 조금이라도 늦으면 큰일 나니까 가능한 밤도 지새우고 보내드릴 겁니다. 새벽에도 연락 갈 수 있으니까 핸드폰 꼭 잘 봐주시고, 저도 예전에는 여러분들과 상황이 같았습니다. 은행 대출로 시작해서 코인하다가 가진 돈을 모두 잃은 적이 있는데 그때 정말 주변에 도움이 없었다면 지금 저는 여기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은혜를 돌려드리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고 있고요. 여러분들도 만약 이 영상으로 인해서 수입이 나신다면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에게 그 마음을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이 자료가 필요하지 않으신 분도 계실 텐데 저는 이 자료가 필요한 사람도 분명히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온다고 하잖아요. 이 하락은 위기이자 절망일 수는 있지만 반대로 생각하면 타점과 목표가만 알면 기회라는 겁니다. 이 영상을 보신 여러분만큼은 그 기회를 꼭 잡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영상 봐주신 분들 위해서 제가 정말 꽁꽁 숨겨놓고 절대 공개하지 않았던 자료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미친 폭등 예상되는 폭등 코인, 분명히 세력들이 매집 중인 정황이 포착됐기 때문에 지금 그 코인 정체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코인 시장에서 마지막으로 돈 벌 수 있는 곳, 대체 뭘까요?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만 해도 올해 오천팔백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날이 갈수록 미친 듯이 오르고 있는데요. 이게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 게 트럼프가 가장 혈안이 된 게 바로 스테이블 코인인 겁니다. 미국 세력들은 지금 다 이 스테이블 코인으로 돈 벌려고 작전을 세우고 있는 중이고요. 트럼프가 발행한 스테이블 코인인 유에스디 월드리버티 파이낸셜 유에스디 코인이 업비트랑 빗썸에 동시 상장한 거 알고 계시죠? 지금 미국 세력들 그리고 중국 세력까지도 이제 alt로 돈 벌기는 쉽지 않으니까 다 이쪽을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한국도 스테이블 코인 사업 시작하는 거 알고 계시죠? 원화 스테이블 코인 관련 사업들이 이번 달부터 미친 상승이 나올 겁니다. 정권이 바뀌면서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 기대감이 높아지니까 주식시장도 다 따라가는 거 보실 수 있는 겁니다. 카카오페이도 대폭등이 나왔었죠. 우리가 이 스테이블 코인 보시려면 카카오 계열을 보셔야 하는데 카카오가 개발한 블록체인이 뭔가요? 클레이튼이죠. 여기 코인이 바로 카이아입니다. 카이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스테이블 코인 쪽에 한창 이슈 터졌을 때 백 퍼센트 넘게 올랐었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것은 카이아 말고 그 다음에 오를 코인입니다. 이미 지금 미국이랑 유럽 쪽은 스테이블 코인을 제도권 안에 끌어왔고 한국도 계속 법이 제정되고 있기 때문에 스테이블 코인 관련한 애들은 진짜 한순간에 대폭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겁니다. 카이아는 이미 시세가 나온 이상 두 번 상승하기는 어렵고요. 대신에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이 코인은 카이아랑 같은 클레이튼 코인입니다. 세력들은 이걸 올릴 겁니다. 이 코인 차트를 보시면 얘는 이미 지금 빗썸에 상장된 코인이고요. 거래량도 없이 계속해서 횡보 중이지만 상당히 특이한 점이 주기적으로 거래량이 한 번씩 계속 터진다는 겁니다. 세력들도 지금 엄청난 시간을 들여서 계속해서 적립식으로 매수를 하신다고 보면 되고요. 지금은 상당히 저점에 들어가 있지만 이제 한 달 안에 이 가격 못 보실 겁니다. 제가 굳이 이 코인을 소개시켜드리는 이유는 세력들이 박스권을 치면서 계속해서 물량 매집을 해왔는데 지금 현재 정말 땅바닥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소개를 해드리는 거고 조만간 폭등이 크게 터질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다 보니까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얘는 지금 업비트에는 비티씨 마켓에만 상장이 되어 있는데 상장시키고 빔 쏘는 거 정말 시간 문제입니다. 최근 업비트에서도 원화 스테이블 코인을 본격 시작한다고 하고 코인빌릭이 이런 이상한 걸 다 건들고 있기 때문에 이 코인이 업비트 상장만 하는 순간 바로 인생 졸업할 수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코인 이름 궁금하신 분들은요, 영상 아래 더보기란 혹은 댓글창에 보시면 제가 연락처를 까기는 좀 그래서 구글 폼을 하나 만들어 놨습니다. 여기에 들어가신 다음에 폭등 딱 두 글자만 써주신 다음에 아래 연락 받으실 전화번호 한번 눌러주시고 제출만 해주시면 끝납니다. 지금 당장 공개를 못하는 이유가 이게 제가 유튜브에서 공개를 하는 순간 시세가 바뀔 수 있기 때문에 보안 문제로 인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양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코인 정보 정말 알고 싶으신 분들만 저한테 폭등 두 글자 구글 폼으로 남겨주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